식스시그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식스시그마 실행 과정에서 진정으로 어려운 것은 통제가 아니라 통계적인 문제입니다. 변화하는 고객에 대한 조직의 내부적으로 대응 능력을 개발하고 동시에 고객의 요구사항에 따라서 기업의 성과가 달라질 겁니다. 고객의 요구 조건이 변화하는 데 있어서 기업의 프로세스가 이에 따라 변하지 못한다면 비록 내부적으로 안정된 프로세스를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 결과는 고객의 불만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시장의 점유율과 기업 이익의 치명적인 원인이 될 수 있고 그 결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식스시그마의 추진 계기를 제공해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례가 있는데 하나가 내부 조직의 구성 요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고객의 지향적인 정렬시키기 위해서 계속 추진할 수 있냐 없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식스시그마.